안녕하세요. 네, 집하는 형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안산시 월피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교통편은 지금 4호선과 수인분당선, 중앙역이 도보로는 아쉽지만 이용 가능하고요. 자차나 버스로 이용하시면 10분이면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집 앞에 도보로 갈 수 있는 역이 생깁니다. 신안산선 성포역이 2027년도에 생긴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. 자, 지금 현재 여기 현장은 집 앞에 공원이 보입니다. 평생 막힐 일이 없어요. 도보로 10초면 가능하고요. 어린이집이 무려 2개나 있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상당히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. 자, 학세권이 굉장히 잘 되는 오늘의 현장, 아쉽게도 한 세대밖에 안 남아 있어요. 3룸이 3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. 내돈내산, 현금 중요하죠, 요즘에 자산. 자, 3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. 자, 그럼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시죠. 네, 지금 현관인데요. 자, 왼쪽부터 지금 신발장이 아래, 위 해서 총 6칸이나 잘 들어가 있고, 매립 선반, 뭐 허리 선반 이런 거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자주 쓰는 거, 차키, 뭐 마스크, 디퓨저 같은 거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쪽에는 또 키 큰 장으로 또 신발장 오른쪽에도 잘 마련했고요. 자, 여기는 정말 현관부터 큰 게 앉아서 신을 수 있는 공간도 센스 있게 해놨고요. 아래 하부장도 있고 거울까지 있어서 나가실 때 한 번 더 옷 한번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바닥도 폴리싱 다 이쁘게 해놨고 중문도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네요. 자, 들어오시죠. 네, 자, 여기 현장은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. 거실부터 주방까지가 6,800이에요. 7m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인데요. 자, 여기에 지금 이렇게 막아놨죠. 이 공간까지 이쪽에 소파를 딱 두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거리는 4m 정도 나오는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이 구조 한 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. 이것도 계약이 됐다가 그 계약자분이 대출이 안 나오는 바람에 급하게 나와서 급하게 차량은 나와 있고요. 에어컨 삼성 브랜드로 잘 넣어드렸고 우문현 천장까지 시공했습니다. 조금 더 높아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. 라인 조명부터 곳곳에 포인트 조명까지도 잘 해놨습니다. 집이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밝아요. 하지만 제가 오늘 오후 때 촬영하고요. 약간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집 앞에서 공원이 보입니다. 작은 공원이 보이는데 이렇게 공원 view를 바라볼 수 있고요. 평생 막힐 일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어린이집까지도 도보로 3초, 5초면 가능합니다. 어린이집 무려 2개나 집 앞에 있어요. 그래서 어린 자녀 키우신 분들한테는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방 이어가 볼게요. 주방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. 식탁 자리는 이쪽 공간에다 한 4인 정도 식탁 자리를 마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환기창까지 크게 거실과 같이 이어져 있어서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아요.
환기창까지 또 주방 환기창 이쪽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냄새 나시는 요리하실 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. 하츠 브랜드로 싱크대 깊게 잘 해놨습니다. 요리하실 때 상부 전기 쿡탑으로 해놨지만요, 도시가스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가스 쿡탑으로도 교체가 가능해요. 자, 이쪽 넓죠? 정수기, 뭐 커피 머신 같은 거 이쪽에 딱 두시면 될 것 같고, 타일도 고급스럽게 광폭으로 잘 해놨습니다. 상부장은 우드톤으로 이쁘게, 아래는 하부장은 올리브 색상으로 좀 해놨고요. 이런 공간까지 있죠. 자, 이쪽 공간이 냉장고 자리예요. 양문형 냉장고 2단, 많게는 3단까지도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. 자, 요 공간 보세요. 저는 집에 들어올 때 이 구조가 마음에 들었어요. 이게 작은 미니 홈바처럼 꾸밀 수도 있어요. 이런 공간도 이쁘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어요. 그래서 여성분들, 주부님들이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. 커피 머신 같은 걸 이쪽도 두시면 될 것 같고, 아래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공간 잘 마련되어 있어요. 그리고 동선이 굉장히 좋아요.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에요. 보세요. 자, 세탁기 건조기를 가로 또는 세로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수전이 무려 2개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이었어요. 환기창도 크네요. 자, 마지막 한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. 원체 인기가 많고요. 준공 이제 막 떨어졌어요. 3월달에 끝나서 이제 부랴부랴 이제 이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 자, 안방부터 가보시죠. 자, 안방은 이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우드로 좀 포인트 줬어요. 원목을. 한번 들어보실까요? 자, 안방 사이즈가 무려 이쪽 길이만 3,500이나 나오고요. 이쪽 길이도 3m가 넘어가요. 각각 3m가 넘어가는 대형 안방입니다. 안방에도 에어컨 잘 넣어드렸고요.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쪽을 붙박이장을 쭉 길게 넣으시고 침대를 이쪽에 반대편에 두시면 딱 넓게 쓸 수 있을 거로 보이는 안방이었습니다. 자, 파우더룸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불까지 이쁘게 들어오는 거울까지 들어가 있고 의자만 딱 두시면 완벽한 파우더룸이 될 것 같아요. 화장대 이쪽 공간도 수납 공간도 이쁘게 짜놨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거로 보입니다. 자, 안방 욕실 사이즈 괜찮습니다. 아담하지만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베이지 톤입니다. 수건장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부부 욕실이었어요. 자, 바로 옆에 이쪽에 중간방. 자, 두 번째 중간방도 3m가 넘어갑니다. 3050 나와요. 두 번째 방도 3m 넘어가서 성인분이 충분히 쓸 수 있고요. 옷이 많으신 분들은 넓은 드레스룸도 괜찮고요. 여기는 어린 자녀 있는 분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. 심지어 계약하신 분들이 다 어린 자녀분들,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 있는 분들 거의 다 계약을 많이 하셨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방으로도 괜찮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이쪽에 있습니다.
이쪽 세 번째 방만 3m가 안 됩니다. 2780과 2780이에요. 그래도 방 사이즈는 제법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방들이 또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. 컴퓨터 서재 업무방도 괜찮고요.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쪽도 환기창 잘 마련되어 있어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은 전체적으로 밝은 톤을 좀 주고 있네요. 자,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수건장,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거실 욕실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잘 보셨을까요? 안산시 월피동이었습니다. 자, 지금은 중앙역이 이용 가능하지만 앞으로 2년 뒤면은 신안산선 성포역이 생긴다고 하니까 그게 큰 장점 개발 호재입니다. 자, 분양가는 3억 초반대 딱 한 세대 남아있어요. 그리고 입주금은 3천만 원이면 내 집 장만 할 수 있으니까요. 영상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여기 현장 말고도 주위에 월피동, 선부동, 와동에 있는 현장 같이 한번 비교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